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할 작품 어, 아, 아스탈라바스타 라인댄스 48카운트 투월입니다 어, 리스타트 다섯번째 월에서 16카운트 있습니다 풀카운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Three four and five six and eight and one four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and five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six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6 세븐은 8 섹션 1 오른발 전진 볼타 스텝 3번 오른쪽을 바, 바디를 열어서 왼발부터 어, 크로, 크로스 오른발 볼 1번 크로스볼 2번 크로스볼 3번 이어서 왼발 어와인드 2분의 1턴 다시 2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터치 투개더카운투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이때, 볼타 스텝 할 때, 몸 바디를 오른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자, 정면에서 보시면은, 크로스볼, 크로스볼, 이거를 하실 건데, 크로스볼 하시면서 바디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롤을 주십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그러면은, 왼발에 프레스, 눌림 작용이 일어납니다. 주의하셔서 시작. 1, 2, 3, two and t h r e and f 상체는 정면 주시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세션 2 왼발 크로스, 오른발 백, 왼발 백, 오른발 크로스, 왼발 백, 오른발 두개더 이어서 왼발 전진 4 분을 보시면서 오른발 회치, 오른발 사이드 주시면서 범핑 두 번. 푸쉬, 앤드, 푸쉬, 세션 투, 원, 투, 앤 스리, 포, 앤, 파이, 쓱, 사분는 에잇, 이어서, 에잇, 앤까지 하십니다. 볼로 놔주십니다. 앤까지, 이어서 세 번째, 오른발, 크로스, 왼쪽부터 볼타, 스텝 세 번, 풀턴 사분의 일 보면서 스텝 볼, 사분의 일 스텝 볼, 사분의 일 스텝 볼, 4분의 1, 크로스, 한 박자 홀드 하신 다음에 어, 트리플 풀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3, 1, 2 and 3 and 4 and 5, 6, 트리플, 2분의 1, 다시 오른쪽 2분의 1 트리플 스텝이 완성됩니다. 트리플 스텝 다시 보시면은, 세븐 앤에이 다시 보시면, 뒤돌아서, 오른발, 왼발, 다시 돌아서, 정면 하시면 됩니다. 자, 오셔서, 섹션 4, 사이드 트리플 스텝. 5앤 5. 다시 사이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다시 하겠습니다. 원, 투, 앤, 쓰리. 포, 앤, 왼발 락킹 치어 싱코페이티드 변형, 이 박자 각자, 엇박자로 자 락, 리커버 전진 다시 보겠습니다. 어, 네 번째 동작 원, 투 and three, f o 다시 락앤턴 이분은 일로 락앤 시입니다. 락앤턴 카운트 파이브 앤씩 왔으면 오른발부터 락킹 체어 전진락 백락 리커버 하시면 됩니다 자 세션 포원투앤 쓰리 포앤 파이브 식앤 세븐 앤 에잇 앤 파이브 히스크 사이드 왼발 뺑락 리커버 왼발 사이드 터치 이어서 세 번의 터치 어, 백 터치. 백 스텝 터치. 한 번에 백 터치 사선. 왼쪽으로 다시 사선. 백 터치. 오른쪽으로 백 터치. 이때 카운트에 주의하셔야 돼요. 원, 투, 앤, 쓰리. 포, 앤, 파. 식스 홀드, 앤, 세븐, 앤, 에잇. 다시 보겠습니다. 세 번을 빨리 뒤로 후진하셔야 돼요. 원, 투, 앤, 쓰리. 포, 앤, 파. 식스 앤, 세븐, 에잇. 하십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five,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자, 이어서 여섯 번째 마지막 동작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발을 뒤로 플립 내려놓, 내려놓으면서 전진터치로날수 있습니다. 볼로. 그 다음에 이 볼로 있는 그발 그대로 볼 스텝, 전진 오른발. 왼발. 스세 포함 총세 번의 스텝이 전진이 있습니다. n1. 투의 홀드. 투. n3. 이어서 왼발 다시 한번 전진. 오른발 아웃 아웃 이어서 오른발 백포스터백 투게더 워드. 틱스 n1. 투. n3. 호엠버식 세븐 엔 에이 여기서 보시면은 다리 들고 내려놓은 거 빼고 볼로 전진 한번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총세 번의 전진이 있는 거 위험하셔서 N1 2 N부터 전진합니다 N3 그 다음에 호엠버식 세븐 엔 에이 가시면 됩니다 자, 풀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4 1 2 3 4 5 six and seven and eight and four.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하시면 됩니다. 자, 여섯, 어, 다섯 번째 월, 16화운드에 리스타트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월입니다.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two, one, two, one, three, four, one, five, six, seven, and eight, then까지 and 하신 다음에 처음부터 시작 원 여섯 번째 오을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음악과